안녕하세요. 탑반 대한민국 팀의 김민지입니다. 오늘 스마트폰이 뇌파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스마트폰에 빠져있는 아이의 뇌 상태를 살펴본 것입니다. 뇌 활동이 적을수록 푸른색을, 뇌 활동이 많을수록 빨간색을 띠는데 오른쪽이 푸른색 부분이 더 많습니다. 정상적인 아이보다 우측 전두엽 활동이 떨어진다는 얘기입니다. 주의력 결핍장애 등을 겪고 있는 아이들에게 흔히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스마트폰을 많이 사용할수록 좌우 뇌가 불균형한 우뇌 증후군, 욕구 조절이 불가능한 충동장애, 사회정서 발달에 악영향, 성장장애, 현실이 무감각해지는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김현진입니다. 스마트폰을 많이 보는 아이들은 다른 사람의 감정을 읽는 능력이 떨어지며 커뮤니케이션 능력도 떨어지며 사고 능력이 저하된다고 합니다. 감정을 담당하는 뇌 영역이 영향을 받아 감정 영역이 발달의 저한한다. 스마트폰에 노출되어 있는 아이들은 근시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한다. 특히 스마트폰은 가까운 거리에 있는 화면을 오랜 시간 보게 되면 수정체 이완과 수축하는 능력이 저하된다고 합니다.
대한민국 팀의 이영재입니다.
감사합니다.
스마트폰이 청소년의 뇌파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영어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The coming into being of smartphones, teenager and junior have lost the interest of attending traditional meetings. People become addicted to the phone and dependable. Students do not concentrate in class. Smartphone gives new information, but it's hard to fall asleep when your brain is buzzing with new information.